전 진짜 한국어를 정말 사랑해요. 저는 그래가지고 실제로 중국어 20점, 영어 수능 5등급, 일본어 점수 15점이거든요. 한국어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다른 언어를 공부하고 싶지 않았어요. 성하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문화상품권 5만원을 드립니다. Cheers. 오케이, 바로 we go! 앞점면 오케이 했어요? 네, 일단은 마이너스 10,000원. 오케이. 마이너스 2만원. <laughs> 빼기 3만원. 총 7만원. 자, 일단 푸른 파스프 먹겠습니다. 지금 상대 동물의 왕국은요, 도깨비네, 도깨비. 오! 이블린 입장에서 약간 이런 느낌이죠. 아이고, 우리 빨간 안대씨 오케이, 마이너스 4만원. 아, 빼기 5만원. Oh my God. 검게 농부를 그냥 회를 떠버리겠다. 아이고, 느리다. 많이 느리다. 또 했어? 차감 6. 오케이. 아! <laughs> I guess. 차감 7. 아, 나 이거 병 있는 것 같아. 이거 병. 챔피언이는 바지 몇 개 차감입니까? 야! 야, 너님이 이거 왜? 그냥 냅다 발차기야. 지금 몇 개요? 뒤에 3번? 오케이. 아! 바로 와드방어 이거 왜? 강타? 평타? 너님이 죽어 일단. 그렇죠. 오. Moving? 왜 이렇게 했어? <laughs> 오케이, 일단 ward moving 2번. 오케이. 아, 오케이. 에라 모르겠다. So unbelievable. Let's go. 아, 어차피 연계인 거 그냥 영어 쓰자. 영어만 쓴다잉. Oh my god. 이구 이구 cool. 이구 cool. 베인 unbelievable player. But 야소 is top. 밀어볼. 아, 밀어볼이래. 설마 이거를 the king of the so. Oh my god, 두꺼비야. Wow, unbelievable player. Very, very good. 후원 미션 거신 분? 안 해요. 돈 안 받아. No money. Money no thank you. I'm fine. 무빙할 건데. 헤헤. 와, 뭐야? 야, 르블랑님이 니값 하는데요? 한 명만 잡는 르블랑. 나만 잡는데? <laughs> 야수님 설마 이걸? Nope. 와! <laughs> 내가 야스오다. 내가 과학이다. Oh my god, 우리 베인! 우리 베인! 우리 베인! Attacking, attacking! 워터파크 스루루! Oh my god, very 시원! 그리고 이그 음파 맞추고 여기서 냅다 들어간다! 척 하면서 우리 베인님한테 kill 만들어주면서 와, 이 베인이 attacking! Attacking 브라보! 방어? Oh my god, 르블랑 is very too. 야스오 is king of the beat general. 뭔 말이야? 몰라요? Yes, yes, 억제기 good. Oh my god, 동그라미, 목성, 위성. Wow, 성공! 와, 워터파크 시원 시원 야수. Wow, 차가운 물 very nice. 르블랑 또 온다. 여기 숨어있으면 올걸요? 아, 이거야! 하지만 나 베인 있다. 좋아요! 그 100명의 알리바바와 하인들? 그거 알죠? 4명의 버스기사와 탑승객. 약간 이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T1 4명의 버스기사들. 부릉 부릉 삐.
아, 제가 안전벨트를 맸어도 굉장히 지금 차가 덜컹거렸어요. 이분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고속버스 운전수예요. 일단 우리 팀원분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자, 버스 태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Cheers!